믿음은 언제나 그 믿음의 대상을 필요로 합니다. 그것이 돈이든 명예든 신이든 아니면 나 자신이든 믿음은 언제나 믿음의 대상을 요구하며 그 대상 안에 뿌리내리고 자라갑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하나님 한 분 외에 그 무엇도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 이외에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다른 모든 것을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주님이시라는 고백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 주님의 주인 되심만을 인정하며 우리 주님만을 예배하고 경배하게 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한 장 더 읽겠습니다. 요한 1서 2장 22절 말씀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한 장 더 읽겠습니다. 요한 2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믿음은 대상을 요구하며 그 대상 안에서 뿌리내리고 자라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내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의 법이라는 한계와 경계 안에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한계와 경계 안에서만 풍성한 생명과 참 자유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셨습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한계 안에 우리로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믿음의 한계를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참 믿음과 거짓 믿음의 경계를 세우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계 안에서만 온전하고 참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완전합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은 우리 주님의 성육신과 그리스도이심을 인정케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한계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라는 그 경계 안에서만 온전하며 거룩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생명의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셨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참 생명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온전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라는 경계를 벗어나 있는 것은 오직 죄와 사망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게 하셨습니다. 그 말씀 안에 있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셨고 그 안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온전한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한 그 믿음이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계와 경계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한 그 믿음은 하나님이 한계 지으신 그 말씀 안에서만 온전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벗어난 믿음은 믿음이 아닌 맹종이며 이 맹종은 우리 죄된 정욕의 산물일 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벗어나 존재하는 것은 오직 죄의 속박과 죽음뿐이듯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한계 지으신 이 한계를 벗어나 존재하는 것은 믿음이 아닌 죄요 생명이 아닌 죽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되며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온전하고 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말씀대로 살아갈 때만 참되며 말씀의 순종으로만 증명됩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다시는 그 고통을 감내하셨습니다. 말씀의 불순종으로 시작된 죄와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분의 독생자를 우리의 죄값으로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다시 살리시고 그 안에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을 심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죄와 죽음에 이르게 된 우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로 다시 한번 새로운 말씀의 법을 세우셨고 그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우리로 그 말씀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이르게 했고 새롭게 말씀으로 이루신 그분의 나라에 믿음으로 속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말씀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신 스스로가 믿음의 대상이 되고자 했던 태초의 인류는 결국 죄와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거부했던 태초의 인류는 그렇게 죄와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한계 지으신 말씀의 법을 떠나 있는 것은 오직 죄와 죽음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바로 그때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그 말씀의 법 안에서 자유하고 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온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한계 지으신 말씀의 법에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 됩니다. 마태복음 19장 29절 말씀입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우리 믿음의 대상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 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단순한 확신이나 신념이 아닙니다. 부모도 형제도 자식도 버리라는 우리 주님의 가르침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믿고 인정하며 따를 것을 명령하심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와 어머니, 자식과 형제와 자매들, 그리고 이웃들, 이 모두는 우리 주님의 계명 아래 우리가 사랑해야만 할 사랑의 대상일 뿐 우리 믿음의 대상이나 의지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모두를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 사랑으로 완성되어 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믿음으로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바라며 주님 한 분만으로 족하며 주님 한 분만으로 충만해야만 합니다. 오직 주만 믿으며 주만 의지하며 주만 모든 것이 되시는 삶이 바로 우리가 요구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요, 우리 주님의 주님 되심을 인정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족하며 주님 한 분만으로 충만한 인생. 바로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충만하게 자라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은 참 믿음이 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삶이 곧 참 믿음으로 사는 삶이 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할 때 우리 믿음은 확증되고 그래서 순종은 믿음의 증거가 됩니다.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은 오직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순종으로 드러나고 확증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으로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이끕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복하여 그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자라갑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믿음은 오직 주의 사랑 안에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온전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되어 가므로 우리 삶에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시작된 이 믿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으로 자라 종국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법 안에서 살게 하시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믿음은 더 이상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우리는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신비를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삶의 방식은 오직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계명에 순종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믿음은 우리로 말씀에 순종케 하며 또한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분이 성취한 의를 함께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됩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말씀이신 우리 주님이 몸소 그분의 삶으로 본을 보여주셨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명령하신 새로운 말씀의 법, 하나님의 새 계명에 순복하시는 삶을 사십시오. 믿음으로 사는 삶이 하나님의 의를 성취케 하는 이유가 오직 그 말씀대로 살아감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 거룩한 인생들답게 살아가십시오. 오직 우리 주님 안에 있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순복하는 그 의 가운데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심으로 온전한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리스도로 충만한 인생들이 되십시오.